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피자의 달인 게임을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보기만 해도 어, 군침이 도는 모든 사람이 좋아하는 피자를 어떻게 완성하시겠습니까? 가장 맛있는 피자를 만드시는 분이 게임에서 승리하시게 될 겁니다. 자, 그럼 먼저 게임 구성물을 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여러 가지 종류의 토핑이 보관되어 있는 카드 더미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몇 점의 피자를 완성을 했는지 이제 그 피자의 점수를 기록하고 그 위에다가 붙이는 이제 포스트잇이 조그맣게 게임에 보관이 되어 있고요. 센스 있게 미리 준비를 해 놓으셨죠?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완성시켜야 될 피자가 세 종류가 보이시는데 어, 이 피자가 small, medium, large 사이즈가 있습니다. 당연히 큰 피자일수록 더 많은 토핑이 필요하고요. 자, 그 다음에 선 마커이고, 그 다음 게임의 설명을 위해서 제가 왼쪽에 준비한 토핑의 다섯 가지 종류를 좀 보실 수 있습니다. 올리브, 버섯, 파인애플, 그 다음 피망, 소시지 다섯 종류가 있고 숫자가 써 있는 것을 보실 수 있는데 영부터 칠까지 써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카드들이 섞여가지고 이 안에 지금 들어가 있는 거죠. 자, 그런 식으로 이제 하시면 되고 이제 게임 세팅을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게임 시작하실 때 요 피자가 우리 완성시켜야 될 피자가 지금 나와 있잖아요. 그래서 small, medium, large를 각각 모든 플레이어가 한 장씩 받으시고요. 그 다음 나머지는 사용하지 않는 것은 버려집니다. 그래서 요 세 개를 이렇게 가지고 시작을 하시고요. 그리고 몇 명이 플레이하느냐에 따라서 카드 더미에서 카드를 나눠서 받으시는데 세 명이나 네 명이라면 열 장을, 다섯 명이면 여덟 장을 나눠서 이런 식으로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선 플레이어가 선 마커를 받으시고 이제 게임을 준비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게임의 목적은 뭐냐면은요. 우리가 이제 총 오 라운드를 할 건데 오 라운드 동안에 우리가 피자를 만들 기회가 세 번이 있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피자를 완성해서 게임이 끝날 때 자신의 피자가 각각의 점수가 있거든요. 각각의 점수를 합쳐서 가장 점수가 높은 사람이 승리하는 게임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게임의 종료 조건을 말씀드릴게요. 게임이 언제 끝나느냐? 방금 말씀드린 대로 총 오 라운드를 하는데, 오 라운드를 하긴 하는데, 어, 만약 오 라운드 안에 누군가가 자신의 피자 세 개를 완성을 하면 즉시 게임이 끝나게 됩니다. 그러니까 오 라운드까지 하지만 더 빨리 끝날 수도 있다는 얘기고요. 한 라운드에 피자 하나를 완성할 수 있기 때문에 적어도 모든 피자를 완성하는 데는 삼, 세 개의 라운드가 걸립니다. 그러니까 최소 삼 라운드에서 최대 오 라운드까지 하면 게임이 끝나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게임이 종료되었을 때 이 피자 세 개의 점수를 합친서 가장 높은 사람이 이기게 되겠고요.
어떤 사람은 게임이 끝났을 때 세 개를 완성하지 못했을 수도 있어요. 한 개거나 두 개만 완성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결국에는 피자의 점수를 합친 사람이, 그래서 가장 높은 사람이 이긴다는 사실을 꼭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세 개 완성하는 게 키포인트가 아니라 피자의 점수가 높은 게 포인트라는 점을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게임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 게임은요, 한 라운드가 어떻게 구성이 되냐면, 제가 이제 카드를 열 장을 나눠 받았는데 모든 플레이어가 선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자신의 카드를 번갈아 가면서 순서대로 시계 방향으로 한 장씩을 냅니다. 지금 네 사람이기 때문에 각각 네 장을 냈다는 가정하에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이것은 선이 낸 카드이기 때문에 이건 선이 냈다는 표시로 이 위에다가 이렇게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부터가 중요한데, 이제 카드를 왜 내느냐면 토핑을 가져가기 위해서 누가 가장 강한 사람인가를 결정하기 위해서 카드를 내는 거거든요. 자, 그러면 누가 가장 강한 사람인가를 어떻게 결정하냐면 항상 선이 내는 게 토핑이 가장 강합니다. 그러니까 이번 턴에는 올리브가 가장 강한 카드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보시면 올리브가 저 하나뿐이죠. 그러면은 제가 승리자가 됩니다. 올리브가 가장 강한데 제가 냈으니까요. 그래서 저는 이 선 마커가 있는 것부터 시계 방향으로 제 앞으로 카드를 가지고 옵니다. 이런 식으로요. 서로 다른 종류는 따로 놓으셔야 되겠고요. 같은 종류는 겹쳐 놓으셔야 돼요. 이런 식으로 카드를 덮게 되겠죠. 중요한 것은 방금 보셨지만 선 마커가 놓여져 있는 선의 카드부터 시계 방향대로 순서대로 가져오기 때문에요. 카드를 가져오는 방식은 반드시 지키셔야 돼요. 지금 방금 버섯이 사가 있고 그 다음 삼이 있지 않았습니까? 사를 먼저 가지고 오고 반드시 삼을 가지고 와서 순서대로 덮어야 됩니다. 사가 더 높으니까 내 마음대로 삼을 먼저 가지고 오고 사로 그 다음을 덮을 순 없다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한 번만 더 해볼까요? 자, 이번에는 음, 이제 낼 땐 당연히 보고 내시는 거죠. 이번에는 예를 들어서 이렇게 내볼게요. 이렇게 내고, 그 다음 뭐 이렇게 내고, 이렇게 내고, 뭐 이렇게 냈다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펼쳤어요.
방금은 이제 안 보이고 내셨지만 평소엔 보고 내시면 됩니다. 선이 먼저 내면 그 다음 사람이 선이 낸 카드를 보고 내고, 그 다음 사람은 또 앞에 낸 걸 보고 내고, 그 다음에 마지막 사람은 세 개를 다 보고 내고, 이런 식으로 보고 내시면 되겠고요. 비공개로 내실 필요는 없어요. 그 다음에 제가 선이 이것을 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두시면 되겠죠. 자, 그렇게 되면은 다 이번에 또 누가 카드가 가장 강한가 가려볼까요? 일단 이번 턴에는 피망이 가장 강하고요. 그 다음에 똑같은 피망이라면 숫자가 더 높은 사람이 이깁니다. 그러니까 이번에도 제가 이겼죠? 그러면은 제가 피망을 가지고 오고, 그 다음 순서대로 가지고 와서 덮고, 그 다음에 파인애플이 또 덮이겠네요. 소시지를 가지고 오고, 이런 식으로 동일하게 자신의 카드가 다 떨어질 때까지, 처음에 받은 열 장의 카드가 다 떨어질 때까지 이런 방법으로 진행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런 식으로 가-, 진행을 하시는데 눈치채셨겠지만 지금 카드가 점수가 처음엔 좀 높았는데 나중에 어쩔 수 없이 가지고 오게 되면서 기존의 높은 점수의 카드가 덮이는 경우가 생길 수가 있다는 점을 기억을 하시면 좋겠어요. 그런 식으로 진행을 하시고요. 이런 경우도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이 피망 이 카드를 냈는데 다른 사람이 피망 삼 카드를 냈어요. 그러면은 이번 턴에는 피망이 제일 강하지만 이 사람이 더 높은 피망의 카드를 냈기 때문에 이 사람이 승자가 됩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여기에 있는 카드부터 순서대로 이런 식으로 가지고 오시게 되겠죠. 이해되시나요? 그러니까 중요한 건 가장 강한 카드를 낸 사람이 모든 카드를 가져온다는 것과 카드를 가져올 때는 선에, 선에 있는 카드부터 순서대로 가지고 와야 한다는 것, 그리고 다른 종류는 따로 놓지만 같은 종류는 반드시 그 위로 덮어야 한다는 것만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런 식으로 이제 카드를 쭉 가지고 오시면서 자신의 카드, 자신의 카드가 예를 들어서 이번 라운드가 끝날 때, 예를 들어서 열 장을 다 쓰면은 하나의 라운드가 끝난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라운드가 끝났을 때 이렇게 됐다고 한번 가정해 보겠습니다. 그럼 이제 라운드가 끝날 때 저는 결정을 할 수가 있어요. 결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내가 이번 라운드에 피자를 완성할 것인가 말 것인가를 결정할 수 있습니다. 그럼 반드시 기존에 가장 위에 올려진 토핑을 보고 결정을 하셔야 되고요. 밑에 있는 것은 아무런 쓸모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결정을 하시는데, 자, 뭘로 완성을 할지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시죠. 음, 파인애플 있고, 버섯 있고 요거 있고, 아, 요게 없네요. 자, 요게 있다고 한번 생각해보고 한번 해보시죠. 다 예를 들어 다섯 가지 종류가 다 있는데 저는 어, 이번 턴에는 높은 점수를 얻을 수 있을 것 같아서 라지 피자를 완성해봤다고 생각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칠, 칠, 삼, 삼, 이를 다 더해서 이제 여기다가 적어서 이 위에다가 붙이는 거죠. 그러면 십사 점, 십칠 점, 이십 점, 이십이 점이죠. 그래서 이십이 점을 여기다가 적고 라지 피자에다가 이십이라고 숫자를 적으신 다음에요, 뒤집어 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라지 피자를 완성한 게 되겠죠. 자, 그러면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각각이 필요한 토핑의 종류가 다 다르지 않습니까? 개수도 다르고 종류도 다르죠. 세 가지, 네 가지, 다섯 가지니까요. 그리고 어떤 주문 피자냐에 따라서 또 다 달라요. 그래서 사람이. 그래서 그것을 잘 보시고 결정을 하셔야 되겠고요. 어, 이제 예를 들어서 이렇게 다섯 종류일 경우엔 결정하실 수 있겠죠? 세 개, 셋 다 완성할 수 있는데 셋 중에 하나만 완성할 수 있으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요걸로 이번에 좀 높은 점수를 얻을 수 있을 것 같으니까 라지 말고 다섯 종류 다 있지만 미디움으로 해야 되겠다 해가지고 결정해서 점수를 필요한 토핑만큼 가지고 와서 적고 그 다음에 뒤집어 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런 식으로 총 오 라운드, 그 다음에 누군가가 만약에 피자를 완성하면 더 일찍 진행을 해서 게임을 종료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렇게 해서 각각의 피자, 완성된 피자의 점수를 합산해서 가장 높으신 분이 이기게 되겠죠. 자, 이상으로 피자의 달인 게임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